주님 승천 대축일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의 끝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그리고 보라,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분을 내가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그러니 너희는 높은 데에서 오는 힘을 입을 때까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어라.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베타니아 근처까지 데리고 나가신 다음 손을 드시어 그들에게 강복하셨다. 이렇게 강복하시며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셨다. 그들은 예수님께 경배하고 나서 크게 기뻐하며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줄곧 성전에서 하느님을 찬미하며 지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교부들의 성경 주해, 존자 베다, 복음서 강해, 베타니아에서 강복하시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베타니아 근처까지 데리고 나가신 다음 손을 드시어 그들에게 강복하셨다. 우리 구원자께서는 죄를 없애시기 위해 육신으로 오셨고 인간이 첫 번째 죄로 지게 된 저주를 벗기셨으며 믿는 이들에게 영원한 강복이라는 유산을 남기셨습니다. 당신께서 세상에서 하신 모든 일을 강복의 말씀으로 적절히 마무리하신 것입니다. 법을 주신 분께서 복도 주실 것이라는 말씀이 바로 당신에 관한 말임을 보여주셨지요. 주님께서 순종의 집이라는 뜻인 베타니아로 제자들을 데려와 강복하신 것은 참으로 적절한 일이었습니다. 멸시와 교만은 저주를 부르고 순종은 축복을 부릅니다. 주님께서도 죽음에 이르기까지 아버지께 순종하셨고 그래서 세상에 잃었던 복의 은총을 되찾아 주실 수 있었습니다. 거룩한 교회 안에서 당신의 거룩한 계명을 지키려 애쓰는 사람들에게만 주님은 하늘나라의 삶이라는 복을 베푸십니다.